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7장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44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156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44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이 새벽에 예배하시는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예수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굉장히 혼란스러워했던 것 같습니다. 도대체 예수님이 누군가? 그럴 법도 합니다. 한편으로는 이해도 됩니다. 그들이 그동안 목수의 아들이라고 여겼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메시아다 하면서 나온 거 아닙니까? 한편으로는 또 이해가 되죠. 그리고 그들이 알고 있기로 예수님은 베들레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걸 모르니까요. 갈릴리에서 나사렛 시골 마을에서 어렸을 때 태어나고 자란 사람으로 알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실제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걸 직접 본 사람들은 동방박사들과 목자 몇 명뿐입니다. 나머지는 모른단 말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동생들도요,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은 것 같은 무시하는 말을 합니다. 3절과 4절을 보시죠. 오늘 7장 3절과 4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아멘.
지금 제자들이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형님, 메시아라면 왜 이 시골에 묻혀 있습니까? 왜 이렇게 피해 다닙니까? 좀 메시아임을 당당히 드러내 보이십시오. 저 예루살렘 큰 도시로 가든가 로마로 가든가 좀 자신을 당당히 멋지게 드러내 보십시오. 이런 투로 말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 말은 바꿔 말하면 형님은 메시아가 아닙니다. 이런 뉘앙스의 말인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입장에서도 괴로웠겠죠. 여러분이 그 당시에 사람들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 형제 중에 한 명이 갑자기 내가 메시아다라고 말하면 어떻겠습니까? 당황스러운 일 아닙니까? 여러분이 알고 지내던 사람의 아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메시아다라고 말하면 당황스러운 일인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그가 행하신 기적이 보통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합니다. 이분은 선지자다. 아니야, 그리스도가 맞을 것이다. 아니면 어떤 사람들은 아니 베들레헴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그리스도인가? 이렇게 혼란스럽단 말이죠. 그것을 모든 사람들이 그 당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를 잘 나타내주는 구절이 31절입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아멘. 자, 무슨 말이냐면요, 예수를 믿기는 믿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나중에 그리스도가 오셨을 때 오실겠지만 지금 이 예수라는 사람이 한 기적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안 믿을 수는 없다는 거죠. 그 정도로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약에 마치 유명했던 선지자 믿는 것처럼 그 정도로 예수님을 믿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을 믿어도 구세주로 믿지 않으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 믿음은 나를 구원할 수 없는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구세주십니다. 구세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런 사람들의 수군거림을 아시고요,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 내용이 오늘 요한복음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에 나옵니다. 마태복음 16장에 나오는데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했을 때 베드로가 아주 멋진 대답을 하죠. 여러분 다 아시는 대답입니다. 뭐라고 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여러분들 그렇게 고백할 수 있으십니까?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그를 칭찬하십니다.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너에게 알게 한 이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이런 고백한 것이 그 자체가 하나님 은혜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내 구세주로 고백하지 않으면 이런 고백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평생의 고백이 될 축복합니다. 마태복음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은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로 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왜 예수님 믿으십니까? 자, 이 질문에 여러분 정리된 대답을 가지고 계십니까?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내 삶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 그 정도가 아니라 내 영혼을 살리시는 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표현으로 고백되어지길 바랍니다. 세례 요한이 자기만의 고백을 예수님께 한 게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입니다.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은 그런 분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여러분만이 아는 믿음의 고백, 믿음의 간증 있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간절히 믿고 기도하다 보면 여러분도 우리 모두도 그렇게 고백하게 되실 겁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매일매일의 삶에서 예수님을 더 많이 알아가시고 더 깊이 경험하시는 그런 은혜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정확히 알려면 가장 좋은 방법은 예수님 당신께서 스스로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를 아는 거죠. 오늘 예수님은 당신을 당당하게 선포합니다. 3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아멘. 이 구절의 배경을 알면 전혀 다르게 다가올 겁니다. 지금 이 구절, 이 말씀하시는 배경이요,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은 굉장히 유명한 절개인데 3대 절개 중에 하나인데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다 곡식을 추수하고 창고에 저장하고 나서 그거에 대한 감사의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조상들이 고생할 때 천막치고 살던, 초막치고 살던 그 고생했던 조상들을 지켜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절기입니다. 이 초막절에는 특별한 행사를 하는데요, 8일 동안 지켰습니다. 매일 실로암 연못 그 못가에 가서 물을 뜹니다. 떠서 성전문에 올라와서 물을 거기다 붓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 광야에서 목말라 고생하고 있던 자기 조상들에게 하나님께서 바위를 터서 물을 쏟아주신 기적이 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때를 감사하고 그걸 기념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선포하신 겁니다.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지금 뜨거운 햇빛 아래 광야에서 타는 목마름을 고생하고 있는 이스라엘 그 조상들에게 바위에서 물을 솟게 하신 것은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생명을 주신 그 사건과 똑같은 거란 말입니다. 그걸 다 알고 있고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물을 떠서 붓고 있는 이스라엘 그 조상들의 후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신 예수님은 남다르게 다가왔을 거란 말입니다. 지금 그 배경을 모르고 이 구절을 읽으면, 아, 예수님은 영혼의 목마름을 채워주는 분이니까 이런 말씀 하셨겠지, 그렇게만 생각하기 쉬운데, 이 배경을 다 알고 있고 그거를 직접 기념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수님의 이 말씀은 피부로 와닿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그럼 생명의 물을 주시는 분인가? 그렇게 다가왔을 거란 말입니다. 우리 38절 말씀 더 읽어보죠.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광야 바위에서 물이 솟아나서 그곳에 있는 사람 넉넉히 적셔주었던 하나님처럼 이제 예수님께서 넉넉한 은혜로 채워주실 것을 선포하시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은 당신께서 하나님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타이밍과 이 상황 무슨 의미입니까? 자기 조상들이 광야에서 목말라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 고통을 적셔주신 하나님을 기념하고 있는 후손들에게 예수님께서 목마름을 채울 것이고 생수의 강을 흘려보낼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무슨 의미가 있느냐? 광야에서 목마름을 채워주신 그 하나님이 너희 앞에 있는 나 예수 그리스도다 선포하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목마름을 채워줄 진정한 하나님이다 선포하고 계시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광야에서는 육신의 목마름을 채우셨지만 지금은 영혼의 목마름을 채워주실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목마름을 채우며 진정한 쉼을 주시는 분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고 예수님이야말로 영혼의 목마름을 채우시며 육신의 갈급함도 채우시는 참 하나님이심을 믿고 전적으로 예수님만 의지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십니다. 이 우주를 창조하시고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광야에서 육신의 갈급함을 채우신 그 하나님이 지금 이제 나의 영혼의 갈급함을 채우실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목마를 때, 내가 생명 같은 물이 필요할 때, 은혜의 물이 필요할 때 그것을 채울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께 나왔으니 나의 모든 메마름을 채워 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갈급함을 채워 주시옵소서. 어떠한 사람으로도 채워줄 수 없는 예수님만이 아시는 내 문제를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촉촉히 은혜로 적셔 주시옵소서. 그래야 내가 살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이 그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